안녕하세요. 촌정뱅이티비 오늘 첫 촬영 시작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그러면 오늘 만들 칵테일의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이 친구는 봄베이 사파이어라는 술입니다. 종류는 드라이 진이고요. 그 다음에 짐빔이라는 위스키, 그 다음 럼주인 바카디, 보드카는 길비스 보드카를 샀는데 어, 싸고 맛없기로 유명한 술입니다. 그 다음에 레몬, 레몬즙, 설탕. 어, 지금 보이는 이 친구는 칵테일을 만들기 위한 기구들인데요. 이 친구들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소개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만들어 볼 칵테일의 이름은 롱 아일랜드 아이스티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줄여서 롱티라고도 부르는데요. 레이디킬러 칵테일로 굉장히 유명해요. 레이디킬러 칵테일이란 어, 달달한 맛에 비해서 높은 도수를 자랑해서 한두 잔 홀짝홀짝 마시다 보면 금방 취. 아, 좀 진짜, 아, 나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. 야! 어, 예. 하여간에 어, 어, 이제 만들어 볼게. 어, 먼저 이거 뭐냐? 어, 진. 이 꼭 이거일 필요 없어. 그냥 어, 진이면 돼. 진을 진을 영 점 오 온즈라 하는데 영 점 오 온즈가 얼마냐면 십오 밀리리터거든. 십오 밀리리터는 소주잔 한 잔 풀잔으로 재면 오십 밀리리터란 말이야. 그러면은 대충 뭐 한, 한 삼분의 일 잔? 어, 소주잔으로 계량하려면 삼분의 일 잔쯤 넣으면 돼. 먼저 진 영 점 오 온즈 넣어줄게. 아이씨. 어, 개소리 좀 들리는데 양해 좀 부탁할게. 그 다음에 어, 데킬라 대신에 나는 버번 위스키로 넣을게.
이것도 영 점 오 온즈 넣었어. 그 다음에 럼도 똑같이 영 점 오 온즈 넣어주면 돼. 이야! 아! 아무 일도 없었어. 그 다음에 보드카도 똑같이 영 점 오 온즈. 오, 다 흐른다, 다 흐른다. 응. 그 이거 그냥 롯데마트 가면은 한 이천 원에 살 수 있거든? 어, 이걸로 넣어줄게. 이거를 아까 이게 영 점 오 온즈였지? 이거는 일 온즈 넣어줘. 그 다음에 설탕도 넣어줘야 돼. 설탕은 어, 한 두, 두 티스푼 정도 넣어줄게. 그 다음에 얼음. 얼음은 가능하면은 너무 짜잘한 애기들보다 큰 걸로 넣어줘야 그 많이 안 녹고 빠르게 시원하게 할 수 있으니까 가능한 어, 큰 얼음이 좋아. 어, 뚜껑을 닫고 shaking을 해주면 되는데, 주의할 거는 야랑 야가 한 세트인데 이거 한꺼번에 닫으면 흔들다 터진다. 이거 큰 거 먼저 닫고 그 다음, 그 다음에 어, 어우씨. 닫은 다음에 그냥 흔들어주면 돼. 어, 아까 흔들어준 거를 열어갖고 부어줘. 그 다음에 아까 섞은 거에다가 남은 곳에 그냥 옴싸 콜라로 그냥 어, 갖다 부어주면 돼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레몬을 한 조각 살짝 짠 다음에 집어넣고 섞어주면은 어, 이 롱티요. 예. 음. 이상 어, 롱 아일랜드 아이스티를 만들어봤고, 음. 어, 다음 시간에는 그, 어, 더 맛있는 걸로 갖고 올게. 응, 고맙소. 바이.